311번 동정마리아. 가톨릭 교회를 파괴하려는 바티칸 내부의 사악한 계획. 2012년 1월 18일. 얘야, 끈기는 세상에서의 이 배교 시대 동안에 하느님의 모든 자녀들에 의해서 요구된다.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이시며 내 아버지이신 자신들의 신성한 창조주를 믿는 이는 그토록 소수이다. 그들은 곧 진리를 볼 것이지만 많은 이가 하느님이 계시지 않다고 여전히 논박할 것이다. 많은 기도가 지금 필요하다. 자녀들아, 교황 베네딕토 16세가 악한 파벌에 의해 그 자신의 회랑 내부에서 반대받아 음모당하고 있다. 이 파벌은 바티칸 내부의 그 성스러운 종들 가운데 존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. 그런데도 이 성스러운 종들은 수세기 동안 카톨릭 교회에 침투해온 악한 이 집단에 맞서서 무력하다. 그들은 내 아들의 가르침들의 진리를 왜곡시킨 것에 책임이 있다. 그들이나 그들의 비열한 작업들에 관해서 알려져 있는 것은 그토록 적다. 그들은 카톨릭 교회로부터 참된 교리를 몰아내왔고 그 자리에 미지근한 희석시킨 번역이 지난 40년간 이상을 카톨릭 신자들에게 공급하도록 강요되어 왔다. 그토록 많은 혼란이 이 사악하지만 숨겨진 분파에 의해서 확산되어 온 나머지 내 자녀들은 참된 교회에서 떨어져서 방황해왔다. 그들이 교황을 몰아내지 않도록 기도해라. 그 거짓 예언자가 거짓말들을 퍼뜨릴 수 있기 위하여 교황 자리를 차지하지 않기를 기도해라. 바티칸의 그 성스러운 종들이 카톨릭 교회를 멸망시키기 위해 고안된 악한 이 음모를 견딜 정도로 충분히 강하기를 기도해라. 그들은 거룩한 교황 베네딕토 16세를 한 거짓말들의 독재자로 대체시키려고 계획한다. 그 독재자는 세상을 속이기 위하여 적그리스도와 그리고 적그리스도의 집단과 동맹을 맺어 새로운 교회를 만들 것이다. 슬프게도 내 자녀들 중에 많은 이가 카톨릭 신앙에 대한 그들의 충성 안에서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들처럼 이 새로운 거짓 교리를 맹목적으로 따라갈 것이다. 자녀들아, 진리에 대해서 깨어나라. 이 사악한 계획은 수년에 걸쳐서 카톨릭 교회의 근본적인 진실성을 바꿔왔다. 너희가 손으로 거룩한 성체 성사를 받아 모실 때 너희는 내 아들을 모욕한다. 이는 그들이 행하는 짓이었다. 너희가 정기적으로 성사들을 찾지 않을 때 너희는 내 아들을 모욕한다. 그런데도 너희가 이 성사들을 받기 위해서 의존하는 자들은 너희의 영적인 안녕을 보장해주지 않는다. 왜냐하면 그들은 모든 이에게 성사들을 이용 가능하도록 만들지 않기 때문이다. 얘야, 교황자의 회랑들 안에 수세기 동안 숨겨진 큰 악이 세상이 보도록 곧 나타날 것이다.
내 자녀들 중에서 성령으로 덮여있는 자들은 그 사악한 거짓말이 세상에 제시될 때 진리를 볼 것이다. 다른 이들은 검은 뒷골목을 맹목적으로 따라 내려갈 것이다. 내 분열이 사제, 주교, 대주교, 그리고 추기경들의 서열 내부에서 나타날 것이다. 한편이 다른 편에 맞서서 그 참된 제자들은 숨어서 사적으로 설교해야만 할 것이다. 그렇지 않으면 살해될 것이다. 참된 교회는 그토록 숨겨져야 할 것이기에 참된 신자들은 내 영원하신 아버지께 대한 그들의 충성을 실천하기 위하여 결속해야만 할 것이다. 이 서투른 연출에 반대하시는 내 천상아버지의 분노가 원인이 되어서 지구는 구석구석에서 흔들릴 것이다. 얘야, 그들은 승리할 수가 없다. 이 사악한 사기꾼들이 영원히 파괴당하는 결과를 가져올 것은 그리스도교 신앙에 속하는 남아있는 자들의 신앙과 용기에 의해서일 것이다. 이제 기다리고 있어라. 그리고 카톨릭 교회가 이 변화들을 선언하기를 준비해라. 그 뒤에 너희는 내가 너에게 말하는 것의 진리를 알 것이다. 교황 베네딕트와 그의 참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해라. 너의 사랑하는 어머니, 구원의 어머니.